하루를살아가는 아침 묵상. 오늘의 본문은 레위기 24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나 주를 저주하는 말을 한 그를 너는 진 바깥으로 끌어내라. 나에게 저주하는 말을 들은 사람들이 모두 그자의 머리 위에 손을 얹은 다음에 온 회중은 그를 돌로 쳐라. 그리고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을 저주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 벌을 면하지 못한다고 일러라. 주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온 회중이 그를 돌로 쳐 죽여야 한다. 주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외국 사람이라 하여도 절대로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을 저주하는 말을 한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으로 이야기하면 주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 누가 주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일까? 오늘 본문에 보면 어떤 사람이 싸우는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모독하면서 저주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오늘의 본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싸움에서는 분명히 누가 주님을 모독한 말을 했는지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누가 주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있습니까? 다르게 표현하면 주님의 이름이 누구 때문에 모독을 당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 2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받게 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당하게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바로 너희들 때문이라고, 우리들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알고 있고 율법은 자랑하지만 삶으로 순종하지 않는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불일치한 삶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들에게 욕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는 단순히 유대인들만 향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게 되는 것, 그것은 다른 종교를 믿고 있는 사람, 다른 사람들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고 교회에 다닌다고 하는, 예수 믿는다고 하는 바로 우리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 가운데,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모독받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교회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모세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 그 사람 용서받을 수 없다. 복음은 말로 전해지지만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의 삶으로 높아지거나 모독을 받게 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되고 교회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이 돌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꿈꾸는 삶이 그런 삶이 아니겠습니까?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입술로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입술로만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예수님 좋은 분이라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것이 드러나게 되기를 원하고 나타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저주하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사람, 그 사람은 반드시 죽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죄 지은 사람을 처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런 죄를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심각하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혹시 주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있는가? 혹시 우리 때문에 주님의 이름이 욕되고 있지는 않은가? 혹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삶을 살아가고 있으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고 있으면 우리는 세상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모독당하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고 그 마음을 품고 있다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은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은 겉으로 잘 보이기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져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성령 충만으로 말미암아 그것만으로 우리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해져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고 그 간절함을 가지고 그것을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삶을 통해 세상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삶을 날마다 날마다 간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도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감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로 말미암아 세상 가운데 우리로 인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달라지게 하시고 우리가 성령 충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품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